안녕하세요. 엄지캠프입니다. 오늘은 ev9 내부의 수납 공간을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을 한 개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. 윈도우백인데요. 스페이스큐브 제품입니다. 한번 오픈해 볼게요.
여기 시트랑 비교했을 때 거의 크기가 시트 크기만 합니다. 자, 설치 전에 한번 열어볼게요. 설명서가 있고 여기 나사들이 있네요. 자, 이게 답니다. 자, 이렇게 세웠을 때 이런 모양이고요. 크기가 좀 큰 편이죠. 한번 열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될 거고, 여기 재질은 라파 가죽입니다. 이것도 구성품 중에 하나인데요. 이것은 유리에 스크래치를 예방해주는 용도입니다. 자, 뒤쪽을 한번 보실게요. 윈도우에 이것을 부착할 건데요. 부착하기 전에 이걸 풀어줘야 됩니다. 손으로 돌리면 이렇게 풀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네 쪽을 다 풀어줍니다. 자, 나사를 풀었더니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분리된 것을 다시 풀어줍니다. 이렇게 손으로 돌리니까 잘 풀어지네요. 자, 이제 설치해 볼게요. 창문 가림막에 양면 테이프를 떼줍니다. 그리고 창 쪽으로 고정을 해줄게요. 자, 이쪽만 이렇게 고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 분리된 것을 창 쪽으로 가져가서 여기 홈이 있거든요.
여기 약간 높이 차가 있어요. 그러면 이 안쪽으로 공간이 있는 곳에 끼워 넣으면 됩니다. 딱 들어갔죠? 이렇게 하면 고정이 돼요. 위쪽도 마찬가지로 홈을 끼워 넣어 볼게요. 여기 딱 맞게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. 되겠죠? 이 상태로 지금 단단하게 고정이 되었습니다. 빼준 너트를 이렇게 돌려줍니다. 자, 이쪽 공간을 활용하게 될 거예요. 이쪽 공간은 내부에서는 크게 활용도가 없는 공간이잖아요. 예, 그래서 이쪽 공간을 사용하게 될 거예요. 자, 들어있는 귀여운 렌치로 마무리로 돌려줄게요. 자, 이렇게 밑판을 고정하는 작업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는 가방을 걸어 볼게요. 가방 부피가 좀 큽니다. 이제 문을 열고 이렇게 구멍을 찾아서 꽂겠습니다. 자, 밑에는 들어갔어요. 위에도 들어갔고, 네. 자, 힘껏 조금 밀어주면 되겠네요. 자, 풀어둔 나사를 돌려서 고정해주면 끝입니다. 자, 이렇게 네 군데 나사를 다 조여주니 이제 고정이 단단하게 되었어요. 이렇게 하면 만져도 끄떡없습니다. 딱 열고 안에 넣고 싶은 음료수나 여러가지 소품들을 넣으면 돼요. 이 윈도우백은 하중 10kg까지 견딜 수가 있고요. 500cc 생수를 넣는다면 20개까지 수납 가능한 공간이에요. cupholder에 물도 한번 수납해 볼게요. 높이가 이렇게 여유가 있네요. 저희는 간식이라든지 가벼운 옷 등을 여기 넣어서 수납할 예정이에요. 자, 이제 2열 시트로 옮겨서 시트에도 간섭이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2열 시트를 최대한 뒤쪽으로 밀어 볼게요.
그 다음 등받이도 끝까지 누웠죠? 자, 이렇게 등받이를 눕혀 봤는데요. 크게 방해가 되지 않고 시트를 끝까지 눕힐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뒤쪽 3열을 접으면서 윈도우백과 닿는지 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3열 시트를 한번 접어 볼게요. 자, 3열 시트하고는 아주 거리가 뚝 떨어져서 접히네요. 자, 차박할 때는 이 정도 높이가 되고요. 뚜껑을 열고 필요한 것을 빼낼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앉았을 때 이 정도 높이가 되네요. 제가 키가 큰 편은 아니지만 이렇게 알맞게 딱 됩니다. 필요한 것을 꺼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재질을 만져보면 재질도 라파 가죽이어서 괜찮고요. 또 색깔도 저희 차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. 이런 윈도우백은 카니발과 스타렉스에 주로 활용을 했었는데 이 제품이 이제 ev9 전용으로도 이렇게 출시가 되어서 저희도 부착을 해봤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